오늘은 드래곤 라이징 시즌투 파트 이가 남긴 떡밥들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흑화한 제이의 행방입니다. 제이는 이 부에서 라스에게 병합 이전 와일드네스의 전사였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의 편에서 섀터스핀까지 배웠지만 결국엔 니아한테 패하고 라스에게 실망했단 말을 듣고 목표를 잃어 어딘가로 떠납니다. 이제는 관리부 소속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고 라스의 군대도 와해된 상황인 만큼 새로운 세력을 찾아갈 것 같은데 기존 캐릭터 중 드래곤 라이징에서 재등장한 몇 안 되는 캐릭터며 누구보다 제이가 타락하기 바랬던 탈출 비둘기
이쪽 일이 그렇게 하고 싶으면 내가 조언 하나 해주지. 악당 이름부터 지어.
는 농담이고 니아한테 보여준 행동이나 섀터스핀 사용자는 선함이 무너진다는 언급이 있었기에 적어도 악의 편에서 닌자들과 대립할 것임은 확실합니다. 드래곤 라이징에선 원소에 대한 깊은 탐구를 진행하는 만큼 어쩌면 제이가 번개의 힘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전임자인 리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도 기대됩니다. 뭐 정신 못 차리면 갈아타야지. 아, 두 번째 떡밥은 드래곤 아이콘입니다. 엔딩에서 모션 드래곤이 로이드에게 넘긴 비늘이 변화한 검으로 도움이 필요할 때 해당 무기를 사용하면 근원의 드래곤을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라스가 토너먼트에 참가했던 이유는 해당 무기로 소스 드래곤을 불러들이기 위해서입니다. 녹트가 배신의 결과적으론 실패했지만 만약 로이드가 가지고 있단 걸 알게 된다며 아린을 이용해 빼돌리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아린과 라스의 행적입니다. 결말부에서 라스를 구하기 위해서 아린은 그를 따라갔는데 물론 아린이 완벽하게 흑화한 것은 아니지만 라스와 함께 있고 마스터우에게 병합은 그가 일으켰다는 진실을 들었기에 닌자들과 다르게 병합을 되돌리고 아린의 부모를 구할 수 있는 라스와 이해관계가 일치해 마침 과거의 닌자들처럼 무모한 선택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스의 목적과 그가 악역이 맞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라스의 궁극적인 목표는 라스의 주인이 근원의 드래곤을 지배하는 것이라지만 결과적으론 병합을 되돌리는 것입니다. 처음엔 근원의 드래곤이 병합의 원인인 줄 알았으나 그들은 병합을 인간사로 분류했고
병합인지 융합인지 몰라도 인간들의 일에 우리가 영향을 받을 일은 없어.
그들은 인간들의 일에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병합도 막은 드래곤 코어를 만들었단 걸 생각하면 강제적으로 그들의 힘을 사용해 병합을 되돌리는 방법이 아닐까요? 그럼 마스터우가 병합을 일으킨 이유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합니다. 병합은 우가 태어나기도 전인 최스마 때부터 드래곤 코어로 막았다고 했습니다. 로이드의 대사에서 우가 병합을 막으려는 시도를 하다가 실패했다고 했고
병합이 일어나기 전에 드래곤 코어를 찾으려고 하셨던 것 같아.
우는 병합이 빨리 찾아왔다는 언급을 했는데 최스마의 후손만이 코어의 위치를 알 수 있어 원래 최스마 집안이 병합을 막는 사명을 이어야 했지만 결국 실패했고 라스가 그를 원인으로 지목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병합을 일으킨 것이 아닌 막지 못했단 표현이 정확하며 병합이란 형상은 단순히 차원이 확장되며 발생한 중첩 형상이기에 특별한 원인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두 영역이 한 공간을 차지하려는 곳이 생기거든.
네 번째 떡밥은 라스의 종족입니다. 과거 시점 금지된 다섯은 라스와 같은 동족의 누군가를 붙잡았는데 단순한 생김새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라스와는 다른 인물입니다. 그러나 금지된 다섯이 활동했던 시기는 수천 년 전이기에 라스의 종족은 새로운 종족이 아닌 수천 년 전부터 존재한 종족이라는 것인데 라스만이 특이한 것이 아닌 종족 전체가 이렇다는 건 적어도 라스의 종족은 와일드네스 소속의 수인이지만 키마 출신일 가능성이 점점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로이드에게 드래곤 아이콘을 넘긴 모션 드래곤의 대사처럼 키마에 대한 레퍼런스는 많으나
필요할 때 조심해서 잘 써.
이젠 키마의 재등장에 희망을 거는 것이 무의미해졌다고 생각드니 기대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탈출한 금지된 다섯입니다. 녹트의 계획이 완성되며 결과적으론 금지된 다섯 전원이 탈출했고 불리해지자 게이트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당연히 같은 포탈을 탄 아린과 동일한 장소에 있을 텐데 탈출한 나머지 금지된 다섯의 힘은 미스테리하지만 그들의 최강의 기술인 섀터스핀은 라이징 드래곤으로 간파하면 되고 전원이 탈출하고도 닌자들을 상대로 일단 런쳤기에 차기작에서 그들이 큰 위협이 될지가 의문이네요. 마지막 떡밥은 칠근용입니다. 칠근용은 템플 사원 벽화에 그려져 있던 일곱 머리의 드래곤입니다. 잔도 해당 드래곤에 대한 정보는 전혀 없다고 했고 로비도 단순한 전설 따위로 취급했지만 대부분의 전설은 역사로부터 비롯되고
전설은 사실에서 시작될 때가 많아.
로비는 소스 드래곤들도 전설 따위로 취급했기에 어쩌면 실제로 존재할지 모릅니다. 근원의 드래곤이 총 일곱 마리라는 점. 템플시티에서 개최된 소스 토너먼트는 근원의 드래곤을 기억하기 위한 대회라는 걸 생각하면 칠근용은 소스 드래곤과 관련 있거나 어쩌면 울트라 드래곤처럼 그들은 원래 하나의 존재는 아니었을까요? 근원의 드래곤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위험하기에 골드 파워를 나눈 로이드처럼
너희 세상은 위험해질 수 있다고.
소스 드래곤으로 나누어 힘의 균형을 이뤄냈을 거란 생각도 듭니다. 그럼 이 존재는 모든 소스 드래곤의 힘을 노리는 라스의 주인과도 연관되었을지 모릅니다. 다음은 시즌투 이 부가 남긴 의문점으로 소스 토너먼트엔 의문의 마스터의 동상이 장식되었는데 이는 최스마가 대회에 참가했을 가능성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최스마는 드래곤에게 이어받은 창조의 힘에 해당되는 불이나 번개 같은 원소만을 다루어야 정상이지만 물과 바람을 제외한 모든 원소를 사용했다는 언급이 있기에 어쩌면 당시에 토너먼트 덕에 봉인된 워즈라의 원소를 제외한 모든 원소를 획득할 수 있던 건 아닐까요? 두 번째 의문은 지금껏 모든 사건들은 최스마의 계획이었냐는 것입니다. 최스마는 모든 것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세상을 꿈꿨습니다. 원래 골드 닌자고까진 단순한 닌자고의 평화였으나 고스트 닌자고에서 차원으로 세계관을 확장하며 닌자들의 사명은 닌자고뿐만 아닌 차원을 수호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병합 이후에는 새로워지고 다양한 종족끼리의 화합, 모든 차원이 일시적인 안전을 찾았기에 거미줄과 같이 모든 사건들이 연결돼 이것은 최스마가 완벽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일종의 시나리오는 아닐까요? 상당히 복잡한 이야기니 해당 내용은 나중에 따로 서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에서 나온 몇 가지 사실들인데 근원의 드래곤이라도 개개인의 영향력에는 차이가 있고 그들은 현실의 구조 자체와 연결되었으며 그렇기에 손짓만으로 차원을 붕괴시킬 만큼 위협적이고 원소 마스터들 중 카밀과 페일, 톡스와 뉴로의 근황이 나왔는데 지금껏 난리가 나고도 도와주지 않은 이유는
도움이 필요하단 건 어떻게 알았고?
그건 누군가 나한테 알려줬거든.
연락해야지 새끼들아. 소라나 지오를 제외하고도 병합 이후 수많은 새로운 원소 마스터들이 생겼는데 브라운 파워는 여전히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분신술은 존나 쉽다는 것. 새로운 종족과 타종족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들도 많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론 흐름을 끄는 에피소드가 없고 캐릭터 간의 밸런스나 특히 카이의 등장씬은 아직도 소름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일부에 이어진 무난한 시즌이었습니다.